좋았어. 방해되네. 방해되네.
흥미가 있다면 연락해줘. 이게 필요한 거지?
자,
해보거라.
좋은 한 해가 되기를.
이걸 가지고
지원 확인.
나도 질 수는 없지. 받아라.
귀여워라.
짠! 시장의 특제 불꽃놀이야. 이건 어때?
감사히 받을게.
어, 어, 잠깐!
악령 퇴산 같은 거겠지.
흥신소 육십팔 기억해두라고.
아프지 않아.
받아주길 바라.
아프지 않아. 고마워. 짠!
잠시 그대의 시간.
시장의 특제 불꽃놀이야. 짠! 시장의
효험이 있었으면 좋겠네.
나도 질 수는 없지.
귀여워라.
받아라.
아,
그러니까.
쪽이거든.
총탄 따위 두렵지 않아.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이건 어떠려나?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흥미로운 결과네요.
이것이 이즈나의 전력입니다. 가득 담았어요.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아직 더 싸울 순 없다.
여기까지 죽은 게 더
그건
그 정이냐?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지! 자, 간다!
익숙해. 자, 여기. Thank you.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한 해가 되기를.
어?
보물이야.
진짜.
가겠어. 귀여워라.
분석 완료.
Thank you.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Thank you.
자, 여기.
익숙해. 목표는 정확. 지원 확인. 악몽 해산.
어? 보실려?
같은 거겠지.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지!
익숙해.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분석 완료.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목표는 정확.
가고 있네.
귀여워라. 가겠어. 익숙해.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고마워. 효험이 있었으면 좋겠네. 목표는 정확.
아, 따뜻해.
Thank you. 응. 이제 안심해.
자,
연습장을 확인해두지 않으면
도와줘서 고마워요.
즐거워나
고마워.
어때?
고마워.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고마워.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뒤는 맡기도록 하지.
고마워. 마논 트로포. 마논 트로포.
잠시.
고마워.
도와줘서 고마워요.
엘레강테.
너희들 덕분이야.
쉴 틈은 없느니라. 너를 쓰러뜨리겠다고?
일사의 구독 검표.
힘이 날지도. 하! 어때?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힘이 날지도.
그대의 시간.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영모드. 전방 확인 완료. 어떻게 돼도 몰라.
잠시 쉬어가세요.
일사의 구독 검표.
표정이지.
공열 개시.
그대의 시간.
영어. 힘이 날지도. 돌진!
어, 어, 잠깐!
낙승. 브이브이.